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시형의 건강이야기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이시형의 건강이야기는요, 이시영 티비의 새로운 시즌 투 이야기가 시작된 버전입니다. 오늘의 주인공 이시형 박사님 모시고 건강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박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야, 또 우리 새로운 티비에서 뵙게 되니까 더 반가운 것 같습니다.
예.
네, 자, 우리 이시영 티비가 정말 단기간에 구독자 팔만을 넘어선 놀라운 채널이었는데요.
예.
아, 새로운 채널이 하나 더 생기면 좋겠다. 구독자들이 바라던 시점에 이시형의 건강 이야기로 또 바로 돌아오셨습니다.
예. <clears throat> 예. 예.
박사님, 이 제목은 누가 지으셨나요?
우리 저 비서가 지었습니다.
아, 건강 이야기.
<laughs> 예. 예.
이시영 티비보다 훨씬 더 친근하고 댓글로 무엇이든 여쭤봐도 될 것 같다, 이런 반응들이 많더라고요.
예. 예. 그래요. 그렇습니다. 예. 예.
<laughs> 박사님, 우리가 이 코로나가 금방 끝나겠지 했는데 벌써 이 년을 거의 채우는 것 같아요.
음. 다 돼가죠. 예. 그렇습니다. 지금은. 예.
그래서 이 시점에 이시형 박사님께 건강 이야기 듣고 싶다 하는 그런 요구들도 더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실제로 이게 건강 프로가 뭐 별로 인기가 없었는데 최근에는 티비에도 보니까 뭐 건강 프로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렇죠.
또 실제로 이제 요즘 이제 세계적인 동향을 보면은 이제 이제 치병의학보다는 오히려 예방의학 쪽으로, 특히 이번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모두 혼이 나서, 아, 우리가 평소에 정말 좀 건강하고 면역력도 튼튼하고 그래서 좀 예방을 우리가 잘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이 건강 이야기에도 이제 모두 관심을 갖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아. <laughs> 맞습니다.
예.
저는요, 오늘 박사님께 여쭤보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제가 자처해서 달려왔는데요. 박사님, 앞으로는 제가 자주 찾아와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건강 이야기 질문을 대신 전달드리고 싶은데요.
예. 그래요. 예.
자주 와도 될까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사실 박사님, 저는 어, 예전부터 박사님께서 면역을 강조하시고, 예, 자연의학을 널리 알리실 때도 그냥 음, 참 좋은 얘기야 이렇게 제가 귓등으로 들은 적이 많았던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근데 이 이 년이라는 시간 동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전 세계가 고통을 겪는 걸 보고 나니까 와, 이시형 박사님께서 평소에 말씀하신 것들이 다 옳았구나. 그렇게 평소에 생활해온 사람들은 이번 코로나에 감염이 안 되거나 감염됐어도 금방 나았겠다.
그렇습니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지금 뭐 코로나하고 환자하고 같이 지내도 안 걸리는 사람도 있고, 또 뭐 걸려도 아주 가볍게 감기처럼 심지어 증상도 없는 사람도 있잖아요.
네. 음. 네.
또 그런가 하면 정말 참 이성을 또 하적을 해야 되는 건강한 청년들도 보면 그런 부작용이 있어가지고 모두 또 백신을 안 맞겠다 그런 이야기도 한편에는 들리긴 하는데, 그 모든 게 사실은 이제 방역에도 이 방역을 한다고 되는 게 아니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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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번 코로나가 워낙 이 또 변종도 자꾸 생기니까 그래서 이제 정말 백신을 맞지 않으면 안 된다.
음.
또 그것만 하면 되느냐?
음.
그렇지 않아요.
음.
요즘 뭐 뉴스에도 보니까 뭐 어느 게 옳은 이야기도 모르겠어요. <laughs> 영국에 사는 이야기는 이렇고 또 미국에 사는 이야기는 이렇고.
네. 음.
그러니까 지금 이제 뭐 백신을 맞아도 이제 부스터를 안 맞으면은 또 지금 이번에 새로 생긴 이 변종에는 뭐 효과가 없다.
네.
그러니까 이제는 정말 그 방역 사이에 구멍을 뚫고, 그래서 요즘에 이제 뭐 돌파 감염이라고 하는 말도 있고 그렇죠.
네.
이제 거기에는 이제는 정말 우리가 이 면역력을 튼튼히 해야 된다 하는 생각을 더 진하게 하게 됩니다.
음. 음. 아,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시즌 투로 이시형의 건강 이야기가 새로, 예, 문을 열게 된 이유가 너무나 건강에 대해서 가짜 뉴스도 난무하고 이렇다고 하더라라는 비전문적인 상식들이 유튜브에서도 판을 치고 있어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가장 옳은 소리, 그리고 우리에게 가장 도움이 되는 건강 정보를 더 쉽게 알려주시기 위해서 이시형의 건강 이야기가 새롭게 문을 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댓글로 질문을 주시면 다음 컨텐츠를 만드는데 더 많이 반영하도록 노력한다고 저희 피디님께서 지금 말씀해 주셨습니다. 박사님, 어, 정말 제 주변에도 코로나 확진자들이 자꾸 나오기 시작하고 그 증상도 또 그 강도도 너무나 다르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서 오늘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이거 정말 쉬운, 쉽게 빨리 끝날 일은 아닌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생활 속에서 이것만큼은 매일 실천하라. 간단하게 몇 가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예. 이제 그 방역 그 정부 당국에서 하는 부탁이 마스크, 이게 아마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마스크.
그 다음에 일정한 거리를 둬라. 그 두 가지가 제일 어, 방역에는 중요한.
거리를 둬라.
그래서 거기다 이제 정말 백신에 대해서도 상당히 겁을 먹고 이런 사람들도 많아요.
음. 맞아요, 박사님.
저도 이게 어, 두 번을 사실은 이 검사를 받았습니다. 내가 우리가 맨날 다니던 식당인데 거기서 이제 환자가 생겼다고 코로나 검사 받으라고.
아. 네.
그래서 우리가 받았고, 또 우리가 조그만 모임이 하나 있었는데 그것도 뭐 다 참 뭐 규칙대로 했는데도 불구하고 또 그 중에 이제 한 분이 예, 정말 진성으로 확진이 됐다고 그것도 받으라고 그래요. 그 두 번 받았어요. 예.
음성.
그래도 참 고맙게도 이 음성이 나와가지고 안심을 했는데, 근데 실제로 이제 사람들은 뭐 이 체질적인 문제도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면역력이 워낙 그 떨어져 있어서, 예, 그런 그 외부에 그것도 하나의 스트레스니까, 어, 그, 그것도 이제 감당을 못할 정도로 되는 사람들도 이제 있으니까 이게 문제거든요.
어. 네. 면역력. 음. 음.
그러니까 사실은, 어, 따지고 보면은 이제는 면역력을 튼튼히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어, 것이 아마 요번 이 코로나를 통해서 우리가 확실하게, 어, 인식을 하게 된 게 아닌가, 예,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음. 아. 그래서 우리 박사님 쓰신 책 중에도 면역에 대한 책이 참 많지 않습니까?
<laughs> 예, 예,
예. 어, 면역혁명, 가장 최근에 나온 책은 그 책이었는데요.
예,
면역혁명이 이 코로나 사태가 이렇게 심각해질 걸 알고 예견하고 쓰신 거다. 이런 말들도 사람들이 많이 하더라고요.
예. 그렇죠. 저는 이제 이 전문이 사회정신의학을 공부하는 사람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사회적인 이슈에 대해서는 굉장히 관심이 많을 수밖에 없게 되겠죠.
음. 음.
그래서 저는 이제 이 매 오 년마다 이 정해진 주제가 있습니다.
음. 음.
가령 이제, 어, 제일 처음에는 정말 배짱으로 삽시다 하는 그 책을 쓸 때는, 어, 우리가 막 이 농촌에 살다가 갑자기 대도시로 오니까 정말 우리가 교통 신호 하나 옳게 지킬 줄 몰랐던 그 시절에 이제 요즘 이제 많이 좋아졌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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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흠.
그래서 이제 그거를 위한 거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스트레스에 대한 이야기, 그 다음에 또 이제 중년 부인에 대한 이야기, 또 그 다음에는 우리가 너무 이 세계 정세에 우리가 어두웠습니다. 그게 바로 아이엠에프 때죠.
네.
그때 이제 세계화에 대한 이야기를 오 년을 했고, 또 그거 지나고 난 후에는 자꾸 자꾸 이렇게 이제 예방의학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했고, 이제 이번에 좀 이천이십 년에서 이십오 년, 그 사이 오 년은 이게 이제 면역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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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이, 이게 유행하기 전부터 저는 이미 이제 정해져 있었습니다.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어, 그동안에 뭐 이 수첩까지 다 하면은 세 개를 썼어요. 면역에 대해서는요.
네.
그게 왜냐면 면역이라는 게 특히 요즘은 이제 뭐 굉장히 그 아주 외국에서도 관심이 많고 또 이 면역에 대해서 이 소위 헬스케어 거기에 대한 또 아주 집중적인 투자를 하고 있고 연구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그러니까 이게 이제 한 일 년만 지나면 뭐 헌책이 되는 거예요. 그럼 또 새 책을 또 써야 되고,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책은, 어, 면역 in the kitchen, 부엌에서 이렇게 구체적으로 식자재 구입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조리를 어떻게 하고 먹는 순서를 어떻게 하고 테이블을 어떻게 세팅해라, 이제 그런 이야기까지 제가 지금 그거 지금 준비를 하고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박사님, 앞으로 우리 이시형의 건강 이야기에서 이제는 주방에서 저희가 함께 촬영하는 날이 오겠네요.
예. <laughs> 그렇습니다. 그래, 그렇습니다. 이제 뭐 남자 여자 가릴 거 없습니다. 뭐 여성분들도 요즘 다 밖에 나와서 일을 하시니까, 어, 그러니까 이제 남성들도 이제 부엌에 들어가서, 어, 저도 처음에는 참 엉, 아주 엉성했어요.
네. 음흠. 네.
마늘 어디 가보고 없으면 이제 <laughs> 아주 참, 어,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라면밖에 끓이는 게 없었어요.
<laughs>
<laughs> 근데 요즘은 이제 제법 잘합니다. <laughs> 부엌에 남녀노소 관계없이, 어, 일단 자기가 이 요리를 하면은 굉장히 의식하게 됩니다.
아. 음. 네. 아.
조리를 하면은 이게 저 건강에 좋은가, 맛이 좋은가, 또 멋이 있는가, 뭐 이런 것까지 다 계산을 하게 되니까 사람들이 이 건강에 대해서 훨씬 더 가치있게 다가설 수 있도록 요렇게 이제, 예, 부엌에서 하는, 어, 뭐 같이 디아이와이죠.
음. 음. 아하.
그야말로.
네.
네가 직접 한번 요리 한번 해봐라.
음.
남자들은 이거 엉터리 들거든요.
<laughs> 네.
<laughs> 그런데 지금부터는 많이 달라졌어요. 예, 많이 달라졌어요.
아.
예.
그렇군요. 우리가 면역을 생활화하는 것에 있어서 음식이 하루에 세 번이나 우리가 면역 연습을 하는 것인데 그 음식을 먹는 것도 내가 직접 요리를 해보면 훨씬 더 많이 네, 우리가 몸과 머리로 다 흡수할 수 있겠네요.
그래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야, 박사님, 제가 유튜브에서 박사님 강의를 들으면서 제 생활에 변화가 온 게 있다면 저는 환절기 또 겨울철은 내내 감기, 비염을 달고 살았었어요.
이걸 있어요. <laughs> 예. 아하.
근데 박사님 강의 유튜브에서 들어보면 면역에 있어서 또 장 건강을 아주 중요시 하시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제가 이 유튜브 들으면서 알게 된 게, 아, 내가 장이 안 좋아서 면역력도 약했고 늘 감기를 달고 살았구나.
<laughs>
그걸 깨닫게 되었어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실제로요. 예.
그래서 예, 항상 유산균 먹고 예, 장 건강에 신경 써라.
예.
그래서 제가 따뜻한 물 먹고 유산균 잘 챙겨 먹고 또 음료도 요구르트 많이 먹고 했더니 요즘 장염에 잘 안 걸리고요.
예. 예. 아하. 예.
감기에도 제가 안 걸리더라고요.
예.
박사님 치료비를 좀 내야 될 것 같아.
아유, 그래서 제가 사회 보러 자주 <laughs> 오는 걸로.
<laughs>
그래요. 그래서 아, 제가 박사님이 항상 강조하시는 면역, 그리고 예방, 그리고 자연의학이 얼마나 우리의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하고 인생의 질을 높이는가 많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이 참, 이 현대의학은 우리 인류에게 한 공헌은 뭐 끝도 없죠. 어, 그러나 이제 이 예방에 대해서는 상당히 취약합니다.
네. 네.
어, 예방의학 교수들은 의과대학에 있어요.
음.
그리고 그는 뭐 교실에서 하는 강의지, 의과대학에서도 이런 관심이 낮은 분야가 예방의학입니다.
음. 아.
<laughs> 그게 있긴 있어요. 그리고 그걸 이제 열심히 공부를 하진 않죠.
네.
저도 뭐 사실은 의사 생활을 하면서도 상당히 소홀했죠, 사실은요. 그래서 내가 이제 이 섬마을을, 건강마을을 내가 설립을 하면서 그 전부터라도 제가 한 거의 한 십 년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제는 정말 자연의학, 면역의학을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내 자신이 그렇게 하면, 하지 않으면 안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저는요, 현역 시절에 저도 굉장히 자주 아팠어요. 그래서 이제 그 외래 다 끝나고, 어, 거기서 이제 저, 어, 누워가지고, 어, 주사도 맞고 그랬는데, 이제 현역을 떠나서 지난 사십 년은요, 저는 한 번도 이 감기 몸살이라는 걸 해본 적이 없습니다.
네. 음. 음. 아, 저도 한 번도 못 봤어요.
어, 그래요?
네, 저는 박사님께 박사님 저 몸살 나서 못 나가요.
예. 예.
<laughs> 여러 번 했는데 박사님이 감기 몸살, 뭐 피곤해서 약속을 못 지킨다 이런 말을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었어요.
<laughs> 예. 그래요. 그렇습니다. 요즘은 이제 상대편을 생각을 해서 가급적 이제 만남은 우리가 줄여야 됩니다.
네.
지금 이제 그 방역의 큰 그 이슈도 너무 자주 만나지 말고 꼭 필요한 거면 만나고, 그렇지 않으면 그냥 온라인으로 해라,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가급적 이제 우리가 만나는 그런 횟수는 줄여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네. 음. 음.
예.
온라인 횟수를 늘리고 또 온라인에서 정말 좋은 고급 정보를 많이 또 만날 수 있는 기회인 것도 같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밖에서 사람들과 만나는 거 좀 줄이고요.
예. 예.
나와 그의 건강을 위해서 우리 유튜브 이시형의 건강 이야기에서 매일 만나지요.
<laughs> 예.
그래서 박사님, 저희의 궁금증 앞으로도 많이 풀어주시길 바라고요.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이시형의 건강 이야기에서 앞으로 무한한 얘기가 나올 텐데 어떤 이야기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많이 들려드리고 싶은지 말씀해 주십시오.
예. 이제 우리가 참 예방이 중요하다 하는 것을 모두 다 느끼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실제 우리 한국 사람들은 예방에 대한 개념이 상당히 취약한 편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 소위 안전사고도 우리만큼 많은 나라가 또 있을까 싶습니다. 교통사고부터 화재 사건, 뭐 온갖 사건들이 이게 정말 예방적인 그런 의식이 적으니까 조상들이 항상 경고하는 것은 어, 설마를 믿지 마라.
아,
설마 내가, 설마 내가 걸릴까. 어떤 의미에서 우리 한국 사람들은 참 병적인 낙천성이 있습니다.
아.
우리가 정말 조금 더, 어, 참 예방에 대한 생각을 좀 하고 또, 또 주치의 선생님들도 그 점을 환자에게도 잘 이해를 시키고, 지금 우리가 지금, 어, 잘 앓고 있는 제일 문제들이 소위 말하는 생활습관병이거든요. 이렇게 별것도 아니지만 우리가 정말 작은 생활 습관을 지킴으로써 완전히 건강히 딴 사람이 돼버리거든요. 어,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런 그 아주 그 키포인트를 집어서 생활 습관을 조금 더 우리가 신경을 써서 하자 하는 데 대한 주변 이야기를 많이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와, 여러분 어떠신가요? 마음이 막 설레이지요? 온 국민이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온 국민이 건강 습관을 몸에 익히는 그날까지 이시형의 건강 이야기가 여러분들께 유익한 이야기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받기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 건강 이야기 나만 알면 우리 가족들이 섭섭해요. 우리 가족들과 함께 공유하고 함께 건강해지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박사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